예, 오늘 방문해주신 그 차량은 QM6 그 매니아 회원에서 오셨는데요. 그 LPG 차량 그 에코튜닝 장착 방법에서 간단하게 보여드릴게요. 예, 장착 시작하겠습니다. 예. LPG 차량은 blow-by 가스라인을 먼저 제거하고 나서 이 부분은 이제 LPG 서지 탱크거든요. 공기를 저장해주는 탱크인데 서지 탱크 얘네 blow-by 가스라인을 제거해주고 그 다음에 어, blow-by 가스라인 서지 탱크하고 어, <clears throat> intake 자바라 호스 부분을 연결된 부분을 이렇게 분리를 해줘야 됩니다. 예, 그리고 나서 어, 고정되는 코킹 부분을 이렇게 탈거해 준 다음에 이렇게 빼면은 이렇게 쉽게 장착이 됩니다. 분리가 됩니다. 그리고 어, 칠 밀리미터 어, 소켓이나 드라이버 가지고 이렇게 고정 호스 밴드를 어, 탈거하면 되고요. 탈거할 때 사전에 이제 그 방향 부분이 throttle body의 이 홈 부분 방향하고 그리고 이 플로우 센서에 있는 홈 부분이 다 있거든요. 나중에 장착할 때 이 부분을 방향을 확인하시고 장착하면 어, 작업하기 편합니다. 참고로 알고 계시면 됩니다. 네. 분리할 때 주의할 점은 이 브레이크 오일 부분을 최대한 간섭이 안 되게끔 하시고 이렇게 분리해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오늘 오신 회원님은 그 레이싱 하드 타입으로 장착을 요청하셨고요. 제가 보면 장착할 때는 이렇게 이렇게 딱 꽂고 나중에 혹시라도 이제 탈거를 할 경우에는 이렇게 손으로 해서 뭐 장갑을 끼고 하시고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쉽게 분리가 장타착이 가능합니다. 조립할 때는 이렇게 밀착을 해서 이렇게 이렇게 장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조립할 때는 다시 역순으로 조립하시면 됩니다. 조립할 때는 먼저 어, 필사 쪽 부분을 먼저 일 차적으로 가조립 해 놓고요. 그 다음에 이 주름관 부분을 살짝 그 눌리는 상태에서 이렇게 맞추고 예, 요 부분을 요 손 가리치는 부분의 방향을 맞춰놓고 장착하시면 나중에 어, 인테이크 서지 탱크 부분, 부분하고 조립할 때 각도를 맞춰줘야 되거든요. 그 부분을 맞춰주는 부분이, 그리고 이제 밀착된 상태에서 이 부분은 어, 가솔린하고 엘피지라고 장착한 방법은 동일하고요. 단지 차이는 서지 탱크랑 부분이, 이 부분이 이제 클립 타입이냐 이제 그 고정 볼트 타입이냐 그 타입 그거 빼고는 거의 비슷합니다. 장착 방법은. 네, 방향 확인하시고 다시 한번 이 체크 한번 해주시고요. 그럼 일 차 이제 가조립이 끝나고요. 그 다음에 어, 서지 탱크.